자, 삼십일 번이에요. 한 단어짜리 빈칸추론. 자, 들어갈게요. Rebels. 반란? 반란군. 반란 또는 반란군. May think they are rebels. 어? 반란군은 자기가 반란군이라고 생각한다. 뭔 소리야? But clever marketers. 어? 뭐야, 갑자기 전쟁 아니야? 역사 아니었어? Clever marketers influence them just like the rest of us. 영향을 미친다. 아니, 이게 그래, 주제가 마케팅인데 그럼. 그 우리 수능에 나오는 지문의 특성들이 있잖아요. 뭐 생물 지문도 있고, 그다음에 실험 지문도 있고, 어 뭐 그다음에 비즈니스와 관련된 지문이 있잖아. 경제. 근데 그거 그거 중에서도 이제 경영 해가지고 마케팅 쪽이 많이 나, 마케팅 심리 쪽이 많이 나오거든. 이거 그거야. 이거 반란군 아닌데 그럼? Saying everyone is doing it. 어 모든 사람들이 그걸 한다. 잠깐 봐봐. 여기서 반란군은 비유법이야. 비유법, 비유법, 비유법. 아이씨, 또 비유법 나왔어. 아, 나 짜증나. 자, 이거 비유법이고요. 여기서 반란군은 진짜 반란군이 아니라 뭘 비유한 거다. 그 아, 모든 사람들이 다 그거 한다에 반대되는 사람들. 어, 반란이니까 반대니까. 어, 이해됐어? 모든 사람들이 탕후루를 먹어. 그럼 나는 반란군이야. 그럼 난 탕후루 먹기 싫어. 어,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번 겨울은 뭐 파란색이 유행이래. 아, 좀 이상한가? 뭐 빨간색이 유행이래. 그럼 나는 빨간색 싫어. 왜? 남들이 다 하니까 난 하기 싫어. 이런 반란군. 아씨, 뭐라고 해야 돼 이걸? 반란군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청개구리? 아니면은 뭐 청개구리 심보라고 들어봤어? 청개구리가 일을 반대로, 그러니까 애들한테 청개구리 같은 놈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야? 밥 먹어? 그럼 밥 먹기 싫다 그러고. 자, 그럼 밥 먹지 마! 그럼 또 밥 먹고 싶다 그러고. 티비 보지 마! 그럼 티비 보고 싶다고 하고. 야, 티비 좀 봐라. 그럼 아, 나 싫어. 티비 안 볼래 이러고. 그러니까 무조건 반대로 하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을 우리가 청개구리라고 해요. 청개구리 심보. 심리지, 심리, 심보. 무조건 반대로 하려는 거. 아니면 독특한 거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 나도 약간 이쪽이거든. 청개구리? 약간 이쪽이야. 자, 볼게. The claim, uh, everyone is doing it. 요거에 반대거든. May turn some people off from an idea. 아, 자, 야, 저기, 야, 나 사람들 다 이거 한다던데? 이것이 turn some people off. 이 생각으로부터 turn off 시켜 꺼버려. 이거 되게 중요하네. 싫어하게 만든다고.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 얘기를 조심해야 되겠네. 어, 어머니, 어머니, 저기 지금 모든 학생들이 다 이 수업 듣고 있거든요?
라고 하는 순간 어, 나 그 수업 듣기 싫어. 이렇게 된다고. 이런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뭐에 반대냐면 군중심리의 반대 개념이야. 자, 이거는 군중심리의 반대. 군중심리라는 거 원래 보다 남, 다른 아이들이 전부 다 이 수업 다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이 수업 들으셔야 돼요. 어, 어머님 자제분도 이 수업 들으셔야 돼요. 이러면 거기에 또 홀딱 넘어가는 사람도 있어. 우리나라가 좀 이런 스타일이야. 남들이 하면 나도 해야 된다. 그런데 정반대도 있어. 남들이 다 하는 거 나는 하기 싫다는 사람도 있어. 그쪽이야. 자, these people will look for alternative. 다른 거 찾아. 어, 남들이 다 듣는 수업 말고 뭔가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딸내미만을 위한 그런 수업 없을까요? 아들내미 딸내미만을 위한 독특한 수업 없을까요? 이런 분들이 있어. Which, if cleverly planned, can be exactly, 이것이 뭐가 될 수 있다? 정확히 what a marketer or a persuader wants you to believe. 믿게 만들고 싶은 것일 수도 있다. 상대를 꼬시는 거야 지금. 근데 이걸 잘 이용해가지고 어, 이 청개구리 심보를 이용해가지고 음, 보자. 어머니 그 인강 얘기 들으셨어요? 어, 그 일타 강사 그거 막 애들이 뭐 그 몇십만 명이 듣고 있다던데. 처음에 이렇게 딱 흘리는 거지. 그럼 어, 어머니가 어 뭐야, 남들이 다 듣는 수업이라고? 아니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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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우리 딸은 어? 특별하니까 남들이 다 듣는 그딴 수업은 들을 수 없어. 어, 남들이 다 하는 거? 아, 근데 남들이 다 하는 거 해봤자 그러면 특출난 아이로 키울 수 있는 없는 거잖아요. 그때 내가 딱, 아, 그럼 어머니 여기 제가 특별한 수업이 이것도 이제 plan B로 준비가 돼 있는데 요건 어떠세요? 하고 쓱 들이미는 거지. If I want you to consider an idea and know you strongly reject popular 어, 아, 이런 사람이 있어. 어머니들 중에도 strongly reject popular opinion 이런 어머니들이 있어. 그래서 어머니들 음, 봐봐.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어떠면은 남이 하는 건 다 해야 돼. 음. 그럴 때는 어떤 전략이냐면은 popular opinion 전략이야. 내 전략을 잘 봐. 자, A 케이스는 이 어머니는 팔랑귀다. 팔랑귀. 이 어머니는 팔랑귀. 팔랑귀가 뭔지 알지? 남들이 하는 거 다 해야 돼. 자, 그럴 때 어떻게 해? 어, 어머니, 저한테 수업 들은 애들이 엄청 많아요. 누구도 들었고, 누구도 들었고, 누구도 들었고. 그냥 숫자가 많다고만 하면 돼. 이 무조건 숫자. 어, 애들, 이, 이 동네 애들 전부 다 저한테 수업 다 듣는데? 누구도 들었고, 누구도 들었고. 그 철수 아시죠? 어, 철수도 제, 저한테 수업 들었어요. 영희 아시죠? 영희도 저한테 수업 들었어요. 그러면은 홀딱 넘어와. 왜? 남들이 하는 건 나도 해야 되거든. 홀딱 넘어와. 어. 자, 근데 B라는 어머니가 있어. 이 B라는 어머니는 rebel이야, rebel. 반란군이야, 반란군. 즉 무슨 어떤 엄마야? 팔랑귀가 아니라 청개구리 엄마가 있어. 청개구리 엄마. 비유법이야. 즉 남들이 하는 건 똑같이 따라하는 거 되게 싫어해. 되게 좀 이게 독, 독, 독립적이고 독자적이고 독특한 엄마들이 있거든. 자, 그럼 그 엄마들은 어떻게 꼬신다?
그 남들과 다르다는 걸 강조해야지. 어, 제 수업은요, 다른 인강 수업과는 달라요. 제 수업은 그러니까 내 수업이 왜 다른지만 계속 얘기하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면 그, 또 그런 걸 홀딱 반해. 이해됐죠? 그러니까 마케팅 플랜을 잘 짜셔야 된다고요. 어떤 게 먹힐지. 그러니까 상대방의 성향을 알아야 돼, 이거. 자, 자, if I want you to consider an, an idea and know you are strongly reject popular opinion. You strongly reject. 그러니까 이거 청개구리야. 너는 청개구리. 청개구리니까 취향이 독특한 사람이라고. 응? 취향이 일반적이지 않아. 취향 독특. 그런 경우면 in favor of 뭘 좋아해? Maintaining your independence. 독립성 좋아하고 unique함 좋아한단 말이야. I would present the majority option first. 먼저 제, 제시를 해. Which you would reject. 근데 네가 분명히 거절할 거야. 왜? 뭘 더 좋아하니까. In favor of my actual preference. 오, 이게 B지, B, B, B. My preference. 그러니까 B지. 음, 그러니까 팔랑귀 엄마 말고 청개구리 스타일의 엄마들한테는 일단은 어 어머니 어머니 그 저기 어느 학원에 그 수업 많이 듣는다던데 거기 좀 보내지 그러세요? 이렇게 예시를 제기 어, 제안을 해. 그 엄마가 어, 남들 다 듣는 수업 들어봤자 뭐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잖아. 그때 나의 진짜 목표. 그럼 제 수업은 어떠세요? 제가 좀 수업을 독특하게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에세이도 막 쓰고요. Paraphrasing 위주로 수업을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필을 하겠지. 남들과 다르다고. 자, we are often tricked. 그때 홀딱 속아 넘어간다. <laughs> 아니, 마케팅 전략인데 왜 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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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는다는 표현을 썼어? When we try to maintain a position of defiance를 유지하려고 할 때, defiance가 저항이야, 저항. 이게 반란군이라고. 저항이 반란군이지 뭐야. 대세에 저항할 때. People use this. 음, 이거 defiance가 답인데. 저항감? 저항심? 저항심? 청개구리 심보인데? 이거 청개구리잖아. 청개구리 심보. 그지? 이걸 이용한다. To make uh, to make us independently choose. 그래서 독립적으로 고른다. 하지만 실제로는 독립적이 아니지. 내가 다 그 조작한 거지. 독립적으로 고른다. 옵션을. Which suits their purpose에 맞는 거. 사람들이 이용한다니까 실제로 내가 원했던 거 뭐 이런 뜻이야. 내가 원했던 걸 고르게 만든다고. 청개구리 심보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저 사람이 청개구리 심보를 내가 알고 있어. 그러면은 나 짜장면 먹고 싶거든? 그럼 가서 뭐라고 말해야 돼? 야, 짬뽕 먹자. 요즘에 짬뽕 유행이래. 사람들 전부 다 짬뽕 먹는데. 그러면 그 이 사람이 원래 청개구리 스타일이니까 뭐라고 얘기해? 나 짬뽕 싫어. 남들이 하는 건 난 싫어.
이해했지? 그러면은 뭐야? 나 짬뽕 싫으니까 짜장 먹자. 이럴 거 아니야. 내가 처음에 원했던 게 짜장이라고. <laughs> 내가 짜장이 먹고 싶으면 청개구리 심보를 가진 사람에게는 처음에 짜장 어 뭐지? 어 짬뽕 얘기를 해라. 음. 그럼 그 사람은 분명히 짬뽕 싫다고 할 거다. 그러면 결국 짜장 먹게 되겠지 뭐. <laughs> 그러잖아. 자, some brands have taken full effect of our defiance towards the mainstream. 그 mainstream에 대한, 대한 저항감을 이용해, 이용한다. 그리고 포지션한다. 자기 자신을 발라고 그러니까 독특한 뭐 디자인의 옷인가 봐. Which has created even stronger brand loyalty. 그러면은 브랜드 loyalty가 더 세질 수도 있다. Loyalty가 충성심, 브랜드 충성도라고 해. 근데 이 전략 위험한 거야. 조심해. 이 전략이 뭐 이게 주제인가? 이 전략은 말이야, 보편적인 전략이 아니야. 자, 우리 한국인들 대부분은 어떻다? 대세를 따르는 스타일이야. 즉 청개구리 심보가 아니야. 팔랑귀 스타일이라고. 음, 그래서 뭐, 뭐 저기 인강이 뭐 일 등을 차지했다, 뭐 넘버원이다. 그럼 다 몰려다니잖아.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팔랑귀 전략이 맞아요. 근데 일부 소수의 엄마들이 청개구리 엄마들이 있어. 그, 그 엄마들한테 쓰는, 쓰는 전략이야. 그리고 이 전략은, 청개구리 전략은 미국에서 잘 먹혀. 왜? 미국은 애들이 의존적이 아니고 독립적이잖아. 그래서 이 청개구리를 이용한 전략이 잘 먹혀요. 잘 먹혀. 남들과 똑같이 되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 개인주의 성향이 강하니까. 근데 한국은 아니야. 한국은 팔랑귀에 어필하는 전략이 훨씬 더 잘 먹혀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먹었다. 아, 사람들 알잖아. 야, 여기서 사진 찍어야지 인생샷이래. 수십만 명이 몰려서 사진 찍고. 야, 마라탕 먹어야 되는데 다 가서 먹고. 야, 탕후루 먹어야 되는데 다 가서 먹고. 우리나라는 팔랑귀 전략이야. 우리나라는 팔랑귀 전략. 근데 미국은 미국에서 마케팅 하려면 청개구리 전략이 잘 먹혀. 그건 팩트야, 팩트. 자, 그래서 답이 뭐냐고. 야, 콜라보레이션? 협력? 아닐 거 아니야. 이미테이션 흉내낸다고? 이것도 아닐 거 아니야. Repetition 반복? 아니겠지. 근데 conformity가 뭐야? 남들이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는 게 conformity니까 이건 절대로 답이 아니지. 백팔십 도. 그러면은 선택지 일 번의 reversal이 뭐야? 정반대. 자, 정반대 무슨 느낌 들어? 자, 청개구리가 무슨 뜻이야? 정반대로 한다. 오, 내가 짜장이 먹고 싶으면 우리 청개구리 심보를 가진 친구에게 뭐라고 말해야 돼? 야, 너 짜장면 먹을래? 이렇게 말해야 돼? 아니면 야, 너 짬뽕 먹을래? 사람들 전부 다 요즘에 짬뽕 먹는다는데? 뭐라고 말해야 돼? 청개구리 심보를 가진 사람에게는, 그지? 내가 짜장이 먹고 싶으면 저 사람한테 짜장, 저 짬뽕 얘기를 해야 돼. 야, 너 짬뽕 먹을래? 사람들 다 이거 먹는데.
그러면은 청개구리 심보를 가진 친구는 남들이 다 하는 건 나는 하기 싫어. 나는 짜장 먹을 짜장 먹을 거야. 이렇게 착각하지. 자기가 독립적으로 선택했다고 착각을 하지. 아니야. 실제로는 내가 조작한 거야. <laughs> 내가 조작한 거야. 이 새끼 청개구리니까 내가 짬뽕 먹자고 하면 분명히 싫다고 하겠지? 좋아! 하고 내가 조작한 거라고. 그래서 정반대 거꾸로야. 정반대 거꾸로. 그래서 일 번이 답이에요. 나름 괜찮은 문제야. 좀 이게 그지? 이게 진짜 이런 걸 잘 고르는 게 머리가 좋은 거야. 이거 근데 이거는 솔직히 영어 실력보다는, 아 물론 해석을 했으니까 영어 실력이긴 한데 답을 골라내는 건 영어 실력보다는 언어 실력이지. 언어 실력. 무슨 물론 해석을 한 거는 영어 실력이 맞고. 음. <coughs> 단어 어려운 거 있어? Turn off. 저거 뭐 잘 그지, 이런 거 애들 잘 못하던데. Everyone is doing 이라고 말하는 것이, 야 사람들 다 이거 하던데, 두 번째 줄 사람들이 이거 다 하던데 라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turn off가 관심을 끄다. 이거 이렇게 외워. 관심을 끄게 만들다. 음. Turn off니까 관심 꺼졌다 뭐 이런 얘기로 쓴 거고, alternative 대안, 단어만 외워. 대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대안을 좋아해. 다른 거 좋아해. 평범한 거 말고 독특한 대안을 좋아해. 청개구리 심보, 독특한 취향. 어, 단어가 별로 없네, 없네요. Preference 선호도. 아주 쉬운 단어잖아 이런 거. 됐고. 어, 됐어요. 어, mainstream 뭐 mainstream 주류 주류. 술 말고 대부분의 사람들 주류. 됐어요. 이때 처음에 rebel 나왔을 때 이게 뭔지가 정말 군사 반란 뭐 역사 이렇게 착각하면 안 돼. 뒤에 마케팅 딱 나온 순간 아 비유법이구나 딱 눈치채야 돼. 이거 비유법이구나. 눈치채야 돼요. 비유법 조심해. 자 됐지? 어, 일 번이 답이에요. 끝.